주세연티비 실전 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. 코웰패션 잘 가고 있네요. 잘 가고 있습니다. 코엘. 자, 코웰패션 현재 수익률 이십구 퍼센트. 네, 예렬님들은 네, 잘 대응하시고요. 네, 여기까지 봐드릴게요. 수익 축하드립니다. 이십구 점 사 퍼센트 찍었습니다. 매수 타점 오이일공. 네, 여기서 눌림목에서 한번 눌러주고 반등할 포인트, 여기서 시장가 따라가서 우리 평단가 오이일공 네, 진입을 했고요. 바로 계속 상승시키면서 이십구 점 사 퍼센트, 뭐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한방이죠. 코웰패션 삼십 퍼센트 상한가 한방 먹었습니다. 네, 열혈님들 수익 축하드립니다. 우리 뭐 기본 이십, 삼십 퍼센트 수익 내고 이렇게 파동 기다려서 네, 수익을 내고 있죠. 예측해놓은 파동이에요. 요거 네, 일 차 파동, 일 차 파동 예측해놓은 거 그대로 출현하고 있죠. 네, 브이아이피반은 최대한 파동 끝까지 보고요. 네, 열혈님들은 뭐 삼십 퍼센트 정도 라인 또는 일 차 파동 라인까지 그때까지 좀 봐드리면서 하고 있습니다. 수익 축하드립니다. 공개방송에도 몇 번 언급드렸었고요. 시장가 그때 따라갈 때도 아마 공개방송에서 오전에 말씀드렸었을 겁니다. 코웰패션도 재무 보시면 네, 아주 좋죠. 네, 부채가 최근에 좀 증가됐는데 이자 보상 배율이라고 나쁘지 않습니다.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, 자본총계 증가, 매출액도 증가, 네, 계속 좋아지고 있는 기업. 네, 월봉에 보시면 특별한 뭐 이력도 뭐 없고요. 감자 이력 이런 거 없죠. 고, 네, 여기서 터닝하고 있는, 재무가 좋아지고 있는 기업들은 바닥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과거의 바닥과 지금 현재 바닥 지점들, 여기서 매집하고 상승시켰던, 또 매집하고 상승시켰던, 다시 매집하고 상승시키고 있는 이런 포인트에서 매매를 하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